잎이 엄청 커졌어요. 얘는 지금 햇빛 쪽으로만 보고 있는데 햇빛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새로운 식물 이름 쓰느라 여기에 이렇게 매직이 묻었습니다. 얘는 저의 손바닥을 다 가릴 정도로 이렇게 잎이 많이 커졌어요. 진짜 신기하죠? 베고니아가 약간 이런 매력이 있나 봐요. 그리고 얘는 잎이 이렇게 살, 상처가 잘 나요. 그래서 항상 여기 뒤에다가 둡니다. 어떤 애들이랑 부딪히게 되면은 상처가 잘 나는 편이어가지고 얘도 꽃이 잘 피더라고요. 그리고 새잎도 되게 잘 나옵니다. 여기도 지금 아가아가한 잎이 나오고 있는데 너무 뽀송뽀송해. 그쵸? 얘가 제일 최근에 나온 애니까 얘네들보다 훨씬 훨씬 더 커지겠죠? 그래서 이 친구는 뭔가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만 같아. <laughs> 예, 너무 예쁘죠, 근데? 저희 집 앞에